안녕하세요. 교실템 연구소입니다.
그동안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가지고 새로운 물건들을 만들어 봤는데요. 학생들이 굉장히 새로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는데 어려워하더라고요. 좀 우리 친구들에게 쉽게 간단한 방법으로 새로운 물건, 재밌는 물건 만드는 방법을 한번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프로필에 있는 이 그루트를 가지고 한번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 볼까 해요.
제가 오늘 활용할 방법은
더하기 기법입니다. 네, 기존에 있던 두 물건을 더해가지고 새로운 물건이 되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기존의 발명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발명 기법이 8개가 있는데 다 활용할 필요는 없고 더하기 기법만 잘 활용해도 굉장히 재밌는 물건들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이 그루트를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시켜 보겠습니다. 출발해 볼까요?
네. 우선은 제가 이 그루트와 어울릴 만한 물건을 한번 주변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한번. 네.
우선은 여기 타노스 물병도 보이는데요. 이 타노스 물병도 더하기 기법을 활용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는데 여기에는 더할 물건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강아지와 그루트. 네, 잘 어울리네요. <laughs> 네. 그리고 그루트, 미니 그루트, 그루트 안에 그루트. 이것도 더하기. 근데 좀 약하죠? 좀 한번 밖에도 나가보겠습니다. 네, 이건 아이언맨. 이것도 더하기 기법이죠? 네. 아이고. 이 그루트와 어울릴 만한 거. 네. 오! 오! <laughs> 멋있네요. 네, 이렇게 새로운 뭔가 창의적인 느낌이 납니다. 네. 그리고 그루트와 성. 그루트 성. 네. 어떻게? 안 되네요? 네. 네. 그루트? 네. 그렇게 그닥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깨졌습니다. 네. 배. 그리고 이렇게 공룡도 있고, 오, 멋지네요. 네. 네, 이 물건과 더해볼 물건을 찾고 있는데 마땅치가 않네요. 그래도 한번 계속 고민을 해봐야 돼요. 머릿속으로 계속 고민을 하면서 한번 찾아봐야 돼요. 네, 이거는 전구네요. 네, 전구랑 한번 더하기 기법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 오, 잘 어울려요. <laughs> 네, 뭔가 생각하는 그루트와 에디슨 전구가 굉장히 조합이 멋지네요. 네, 이거를 조합해서 한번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거를 한번 가져가서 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그루트가 있는데 지금 아까 찾아낸 이 전구를 한번 결합을 해볼 텐데요. 이거는 이제 제가 전에 만들었던 전구 제품입니다. 네. 지금 이게 잘 안 빠져서 걱정인데, 그루트에 이식을 해보겠습니다. 똔똔 또도돈 똔똔 또도돈. 네. 우선 전구 소켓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중요한 게 전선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전에 제가 이 그루트를 선인장을 심었었는데 그때 인두기로 구멍을 뚫었었어요. 네, 여기 안에 보시면 구멍을 뚫은 흔적이 보이고 여기로 물이 빠지도록 제가 구멍을 뚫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전선을 꺼내면 문제가 되겠죠. 네, 이 앞에서 봤을 때 선이 보일 것 같아서 인두기를 활용할 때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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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혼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여기 뒤에 좀 무섭지만 구멍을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네, 이런 밑에다가 해보면서 얼마나 달궈졌는지 체크를 한번 해봐도 좋겠죠? 네, 이렇게. 네, 지금 다 달궈진 것 같은데 한번 보시면 여기 끝에 네, 구멍을 냈죠? 네. 네, 여기 가운데 구멍을 냈습니다. 크게. 그리고 여기 바닥도 한번 구멍을 내보겠습니다. 바닥. 전선이 나갈 길을 만들어줘야 돼서 전선이 나갈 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사실 머리 뒤를 뚫으려고 했는데 너무 잔인한 것 같아가지고 네. 여기로 이렇게 전선이 나갈 길을 만들어주고요.
소켓을 끼워주고 그 다음에 다시 처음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료가 됐고 전구를, 그죠? 네, 높이가 안 맞죠? 네, 높이가 안 맞아서 높이를 이게 너무 쑥 들어가서 전구 높이가 안 맞아서 이걸 우선 끼고 한번, 이걸 끼우니까 네, 어느 정도 적당하게 이렇게 들어갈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러면 오, 네, 오, 아주 멋진 그루트가 탄생했습니다. 네, 정말 멋있네요. 네. 근데 문제가 지금 이게 고정이 안 되어서 지금 고정시킬 방법을 한번 고민을 해보고 있는데, 고정시키는 방법 중에 글루건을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글루건. 약간 그루트가 갸우뚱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비틀면 더 뭔가 자연스러운 효과가 날 것 같아서 약간 네, 머리랑 각도를 맞췄습니다. 네, <laughs> 훨씬 보기 좋네요. 네.
네, 이렇게.
그루트. 생각하는 그루트. 네, 어우, 너무 멋집니다. 한번, 와, 너무 멋지네요. 네. 와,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네, 그루트. 생각하는 그루트 탄생입니다. 아, 네. 너무 멋져요. 너무 멋져.
네, 정말 어렵지 않게 우리 주변에 있는 물건을 이렇게 서로 더해서 이런 새로운 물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더하기 기법을 활용합니다. 더하기 기법. 네, 아이고. 다시 한번, 이거는 이제 더하기 기법을 활용해서 만든 작품입니다. 네, 생각하는 그루트. 네, 좋은 생각이 났다. 깜빡. 네. 네. 좋은 생각이 났다. 좋은 생각이 났다. 좋은 생각이 났다.